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지금 몇 시?
여덟 시 이십 분.
여덟 시 이십 분. 오케이. 하, 좋습니다, 여러분.
멘트 마동해라.
<laughs> 오늘 우리가 목표로 세우는 것은 어디?
<laughs> 여기서 탐방센터에서 백년사, 백년사에서 향적봉, 향적봉에서 중봉까지.
어. 일단 목표를 네 시간 잡고 어, 한 시 이십 분 도착으로 하자. 자, 어사길로.
안타깝네.
어, 우리는 어사길로.
근데 하니까 확실히 어, 나중은 모르겠는데
낫지? 어. 낫지, 어. 당연히. 좀 모양이 좀 그렇네. <laughs> 아, 백년사가 사 킬로미터, 향적봉 육 점 오 킬로미터네. 아이고. 가방 무겁게 매는 사람들은 어떻게 메고 올라가지, 정상에? 안 힘들겠나?
저 사람들 가방 여기도 잡아주고 여기도 잡아주잖아.
아, 아,
거기도 가방 다 바꿔놓을까?
내 가방 무거운데 괜찮겠나?
어, 그게 좀 내한테 더 맞을 것 같아.
내 가방 무겁대. 어! 어! 어!
<laughs> 비슷하잖아.
어! 야, 뭔데, 이거? 아, 뭔데?
엄마 마음으로 내가 좀 더 무거운 거 들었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이게 이렇게 훨씬 편하네.
아.
이게 최고
어, 니 왜 이렇게 무거워? 아니, 뭐 들었는데? 아.
됐다, 나. 가방이 탁 잠긴다, 이거.
그래. 내가 편하게 왔으니.
아, 나 신기롭다.
그렇네. 멋있다, 맞지?
두 시간 남았네.
금방 왔다.
우리 한 시간, 원래는 한 시간 오십 분인데. 한 시간 반?
근데 우리 그것도 막 좀 이야기하고 뭐 한다고.
사진 찍고, 응, 사진 찍고.
아까 얼음이 녹았다.
등린이 치고는 선전했네, 우리. 그치? 같이 출발한 오르는 일행들 중에 우리가 제일 일 등이었다.
와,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 이제. 아, 이제 시작이다.
나는 지난번에 백년성 못 와봐서 이제 됐는데.
갈래 내려갈까?
<laughs> 내려가서 곤도라, 곤도라 타러 가자. 자, 이제 여기서 마음을 다시 화이팅 한번 할까? 화이팅!
화이팅! 집에서 한번 차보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었나?
요 설명서 이제 읽어봐야 돼. <laughs> 이게
우리 같은 초보 등산화들은. 어?
좋은데.
쉽네.
멋있다. 멋있다.
조심해.
어, 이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다.
야, 우리 오백 미터나 빨리 왔네, 맞지?
어, 저거는 금방이네, 생각보다. 일정 맞나, 근데? 이런 사람들이 바위로 올라갔다고?
어. 좀 쉬자, 이 분만. 제발.
아, 난 괜찮은데.
난 죽겠다, 지금. 아. 아.
일 킬로미터가 더 왔네. 이제 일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제일 어려운 코스라고? 우리가 아무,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이 코스로 돌아봤다, 지금.
동물들이 씻어놨을 텐데.
어, 맛있다, 진짜.
배 아파서 못 내려가겠는가, 이가? <laughs> 설, 설사병 걸리는가, 이가?
가자.
앞장서봐라.
못 가겠다.
덕유산을 정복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정복당했다. 어, 무섭다. 어, 엄청 높이 올라왔다.
오케이. 어. 오케이. 봐봐, 한번 안에 봐봐. 응, 이만큼 안 샀다.
소주 저장고네. 너무 다, 다소곳이 <laughs> 자리 잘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한 세 시간 앉아 있겠다, 지금. 따뜻하다, 아주. 바람도 싹 오고.
일 인, 일 인 리클라이너에 앉아있는 느낌이네.
아, 웃겨. 바위도 잘도 찾았네. <laughs>
절실함이야, 절실함. 안고야 말겠다는 절실함에 이런 이쁜 바위를 찾게 됐다.
그렇네. 전부 다 눈에 덮여 있는데 거의. <laughs> 아, 웃겨.
절실해.
온몸이 기억하겠네, 덕유산을. 응. 아니, 저번에 회사에서 K 곤도라 타고 가가지고 그 멋졌다며.
어.
근데 왜 내 데리고 올 때는 이런 산행을 하는데. <laughs>
이게 더 기억이 나.
아, 내, 내한테 추억을 남겨주려고?
근데 잠바이 없네.
어, 네 잠바? 어, 내 잠바도. 내 잠바는 내가 할게.
팔도 이렇게 못 내밀겠다. 이 애기밖에 안 되겠다.
만화 같다, 그림. 근데 예쁘다.
영 점 이.
이백 미터? 사람 소리 들린다. 왜?
대피소고, 향적봉은 이쪽이고, 대피소는 이쪽이네.
어. 어.
일단
아, 우리는 봉, 항적 봉을 봐야지.
이백 미터 올라가자.
어. 혹시 대피소 가서 빨리 뭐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지?
어, 절대. 들어눕고 싶다. 못 간다.
아, 멋진 것도 멋진 거고 뿌듯하다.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게.
우와.
아, 뭐, 어, 뭔데?
우와. 와. 진짜 멋지다.
아, 저기 대피소도 보이네. 아, 어. 야, 내 다리가 해냈네. 어, 바람 차진다.
와, 사람 많네. 와. 우리가 지금 와가지고 구천동 이제 구 킬로미터 백련사. 백련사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 와.
그 이 점 오 킬로미터가 엄청났지. 중봉 갔다 오자.
아, 가자. 지금, 지금 가자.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이십 분 껌이네.
지금 가버리자, 그냥. 맞지? 밀어붙여라, 그냥. 가자.
껌이네. <laughs>
와, 근데 진짜 멋지다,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왔습니다, 여러분. 아, 저 라면 드시네.
난 왜 우리만 힘들어 보이나 했더니 곤도라 탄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laughs> 소중함을 아는 거는 우리가 이제 걸어서 왔기 때문에 소중함을 아는 것이.
야.
어.
아. 겨울에 사는 덕유산 맞네. 어? 멋지네. 어? 멋지네.
인정.
신기하다, 맞지, 이렇게.
응.
와. 한국 맞나?
응.
여기 한국 맞나?
전라도 아닙니까?
전라도 아닙니까? 그, 저, 저, 전라도요.
아, 아닌데. 이거 뭐지? 어, 이쁘다. 여기 들어가 봐도 돼?
어, 가보라. 아,
은신처다, 은신처.
어,
조난당하면 여기 있어야 돼.
와, 아, 상고대가 정말 제대로 남았지. 올라오니까. 아, 역대 최고네, 그냥. 어? 역대 최고다.
지난 역대들이 섭섭해하겠는데. <laughs>
아,
나올까?
아,
어머, 어머.
와, 와, 와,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가면은 가야산 나오잖아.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집이랑 가까워진 거잖아.
그렇겠지.
가자, 그렇게. <laughs>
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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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오, 와, 와, 덕유평전이 진짜 멋지다. 와, 최고네, 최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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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신기하다. 아, 다 보이지 않나?
벌써 한 시 반이다.
한 시 반?
응. 그러면 얼른 얼른.
한 시 반이면 일단 우리가 중봉까지 덕유 평전까지 일단 목표는 이뤘고, 한 시 반부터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다섯 시 반, 오, 네 시간 이상 걸리겠는데? 두 시에 내려가는 걸로 해볼까? 또 배가 너무 고프다.
일단은 대피소까지 빨리 가보자.
어. 그럼 우리 안 가본 길로 가볼래? 맞지?
오수자굴 백년사까지 두 시간.
어. 어. 그 왔던 길로 안 가고 있잖아.
두 시간 내려
그 어쩜 얘기하지 말고 오수자 굴로 해서 가보자.
가볼까?
어, 가보자.
사람들이 없으니까 내 거 같다.
그러니까 훨씬 좋다, 맞지? 사람이 좀 없으니 좀 겁나네 갑자기. 약간 여기는 야생적이네.
이제 구백 미터만 가면 굴이네.
야, 백, 근데 백년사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다.
응. 근데 아까 켰잖아.
응. 중문 갈래 다시?
한 시간.
죽어도 뭐 오백 미터? 아니? 절대 못 간다.
그래, 차라리 안 가본 길로 나는 조금 더 길게 가.
어. 그러니까.
오케이.
와, 이 얼음 봐.
음, 아, 예쁘다, 맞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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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랑이, 네 가랑이 먼저 생각하고. 자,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자, 뒤로, 뒤로, 가랑이, 뒤로, 이렇게. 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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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하네. 그, 아니, 이제 앞에 봐야지. <laughs> 아니, 그, 길이 없는 곳을, 그, 그래도 길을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난 떨어져.
<laughs> 너무 뒤로 갈락하네. 어? 적당히 가야지. 지나가는 사람도 웃겠다.
기어가는 거 아니야? 기어가는 거?
근데 우리가, 우리처럼 이제 좀 무릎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이런 방법을 써서 최대한 이제 너무, 이제 그거 지금 너무한데. <laughs> 아니, 뭐 앞으로 <laughs> 아니, 이런, 이런 이제 난코스를 가야지.
이건 좀 뭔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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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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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이렇게 어려운 길을 하나도 안 힘들게 온다니까.
좋겠네.
와, 오수자굴. 와, 뭐야.
왜 거꾸로 저렇게 얼어 있지?
와, 이거 얼음이 어떻게 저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맞지?
그 술, 그 떡주.
벌떡주.
응.
와, 와, 어떤 맛일까?
아는 그 맛, 무섭다는 아는 그 맛.
진짜 맛있겠다. 와, 어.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근데 요런 라면 좋아하거든.
응.
왜냐면 또 금방 익거든 이게.
응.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먹어야.
먹으면서 익히는 거야?
그렇지. 근데 조금 많이 안 익었네.
<laughs>
야, 맛있겠다 근데.
라면 아니, 생라면 아니야?
금방 녹는다 이거. 아, 익는다. 금방 익는다.
지금 말하면서 익히고 있지? <laughs> 맛있나? 난 더 익혀서 먹어야지.
아, 이 맛이다. 진짜 이 맛이다. 아, 이때 먹어야 맛있는 이유가 있다니까. 덜 약간 있잖아. 아, 머리 계단 남다.
음,
응.
뭐 꿀맛이지 뭐.
응. 너 너무 반반인가? <laughs>
아니다. 니 많이 물어. 나는 아까 마가레트도 하나 더 먹고 니보다. 그렇지.
아니다, 한 숟갈만 더 줄게.
아니다, 아니다. 가지마, 가지마라.
에?
가지마라.
자, 한, 한 숟가락만 더 잖아.
에이.
생각보다 그래 늦진 않았다. 그래도 라면까지 먹었는데.
맞지?
응.
어. 살짝 뭔가 해가 지는 느낌인데. 겁나네.
백련사까지만 가면 어두워져서 차도로는 머리가 다 젖었네.
아.
해가 지고 있네.
어.
우리 아직 좀 더 가야 되니까 좀 떠 있어줘.
그래, 어. 어. 보인다, 백련사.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이, 이 길을, 이 길을 우리가 걸었다. 아. 아직 육 킬로미터 더 가야 된다, 지금.
산길이 아니니까 뭐.
와. 가자.
택시 불러. 네 시 이십 분.
다섯 시 한 반 걸리겠네.
그래도 우리 고리 만들고 해 떠 있을 때 내려왔다.
그러니까.
우리 두 다리로.
다 왔다.
응.
여덟 시 이십 분에 걸어서 다섯 시 이십 분 도착이면 몇 시간?
선, 선방했네.
아,
<laughs>
아, 해가 졌다, 이제.
해가 내리네.
정말 재밌었다.
응.
너무 힘들었는데 또 그만큼 맞지? 재밌었다. 아,
데이트 하는 것처럼 올라갔다가 끈끈해져서 내려왔네. 어.
나 셀파가 돼서 돌아왔다, 지금. <laughs> 그냥 니도 그런데. <laughs>
<laughs> 여자 셀카가.
어, 우리 지금 등산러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셀파 됐다, 셀파.
아까는 이 모자가 예쁘네 저 모자가 예쁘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살아서 돌아왔네.
야, 다, 진짜 다 왔다.
아, 뿌듯해.
어.
해냈다.
야, 다 왔다, 정말. 아, 해가 정말 다 졌다. 해냈다, 우리는.
응. 해냈.